오늘은 5일차 창세기 17장에서 19장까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1장은 13년 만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자신의 의지를 확인하기 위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고 할례를 언약의 징표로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비가 될 구체적인 방법과 기한을 정해주십니다. 창세기 18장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두 천사를 극진히 접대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의 운명과 롯이 있는 소돔의 운명에 대한 장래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9장은 롯이 두 천사를 환대하지만 소돔 사람들은 두 천사들을 폭력적인 방법으로 대하려 하다가 천사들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멸망하는 소돔 성에서 천사들을 통해 빠져나온 롯과 그의 가족은 롯의 바람대로 소알로 피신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멸망하고 그곳을 그리워하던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며 소돔에 젖어 살던 딸들은 롯에게 비도덕적인 방법으로 자신들의 뜻을 이룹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존재는 티끌과 재와 같은 보잘것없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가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